자, 그래서 예문을 볼게. That's the girl whom I often see on my way home. 이라고 했는데, 자, that is the girl이니까 주어, 동사, 목적어겠고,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왔네. whom이 왔어. whom이 왔으니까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지? Whom이 쓰이면 얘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고. 왜? Whom은 목적격에서만 쓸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앞에 오는 the girl을 설명해주고 있겠네. 목적격인 걸 whom 때문에 알 수 있고 첫 번째로, 그 다음 두 번째 whom 다음에 관계대명사 다음에 I, see 주어 동사, 주어가 바로 왔어요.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바로 왔지. 자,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바로 오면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고 했어요, 쌤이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로 얘가 주격인지 목적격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한 가지 언급하고 싶은 게, 쌤이 주격, 관계대명사 주격을 볼 땐 수일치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랬지. 앞에 명사에 선행사에 수일치를 시켜준다고 했어, 관계대명사 앞에. 하지만 여기는 주어 동사가 같이 오기 때문에 이 주어, 가까운 주어에다가 동사를 수일치 시켜주면 됩니다. 그래서 see가 I 때문에 그냥 그대로 원형이 왔지. 그래서 문장을 보면 That's the girl. 저게 바로 그 소녀야. 어떤 소녀야? 내가 종종 보곤 하는 집 가는 길에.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. 두 번째 문장 볼게요. The fish which I caught yesterday was very big. The fish가 주어고 바로 관계대명사가 왔지. 그 다음에 봅시다. 주어 동사가 왔죠? 주어 동사가 왔기 때문에 얘는 뭐다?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다. 이걸 파악할 수 있어야 돼. 그리고 얘가 앞에 있는 선행사 the fish를 꾸며주는 거고 주어밖에 안 왔으니까 동사를 찾아야겠네 또. 이 동사는 지금 I caught yesterday가 같이 온 거고 the fish를 위한 동사는 뒤에 있죠. 결국 얘가 관계대명사 절인 거고 the fish was very big인 거야. 그래서 그 물고기는 엄청 컸어. 근데 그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야? 내가 어제 잡았던 그 물고기. 내가 어제 잡았던 그 물고기가 엄청 컸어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지금 이 caught는 I에다가 수일치를 한 거고, 물론 과거형이라 지금 파악을 할 수는 없겠지만 the fish는 여기서 수일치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주어 동사 이게 의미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보긴 해야 돼. 보면 the fish, 물고기가 엄청 큰 거겠지? 어떤 물고기야? 내가 잡은 물고기야. 그래서 잡은 건 나니까 여기에 수일치를 해야 되고 물고기가 큰 거니까 수일치를 물고기 해야 되는 거야. 오케이.